인천지검 강력부 김현실 부장팀 차장검사 심우정 지검장을 체포해서 수사해야죠. 그게 검찰의 존재 이유입니다.
이 마약 게이트에 대한 검찰 책임에 대해서 저는 이러한 인천지검과 중앙지검 검사들의 행위는 단순 직무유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인천지검과 서울중앙지검 관련자들의 조직입니다. 여기에 표시된 사람들이 초대형 마약 사건을 은폐 축소한 의혹을 받는 검사들입니다. 인천지검에서는 지검장이던 심우정, 강력부장이었던 김현실이 사건을 지휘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강력부장 신준호, 그리고 강력부 부부장이었던 윤국권이 핵심 라인에 있었습니다. 조직도의 지휘라인 전체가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은폐 축소했다는 의혹에 연루돼 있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모두 이후 승진과 영전을 했습니다. 이후 마약 수사를, 수사를 하는 부서에 있거나 일부는 현재 합동수사팀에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비위를 스스로 수사하는 구조, 이게 국민 상식에 부합합니까? 예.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 심우정 보겠습니다. 마약 게이트 은폐 이후에 승진해서 인천지검장에서 검찰총장으로 갔어요. 신준호 마약 게이트 은폐 이후에 승진해가지고 강력부 부장에서 차장검사로 갔습니다. 윤국권 부장검사, 강력부 부부장에서 부장검사가 됐어요. 지금 인천세관 마약, 마약사건 합동수사팀 단장을 보임하고 있습니다. 김현실 마약게이트 은폐 의혹 이후에 승진해서 부장검사에서 차장검사가 됩니다. 현재 대검찰청 마약기획관 보임되고요. 이 구조 속에서 앞으로 어떤 마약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인천세관, 어? 인천지검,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직적으로 마약을 은폐했다는 사람들이 검찰의 주요 보직에 가서 다 승진해가지고 심지어 현재 마약 사건에 개입하고 있고 지휘하고 있는 게 맞죠?
그렇습니다. 합수팀을 예, 대검, 예, 대검 마약조직부에서 지휘하고 있습니다. 거기
지금 임은정 검사가 마약 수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대검찰청 구석구석의 고위 간부로 마약 사건 은폐 의혹에 있는 검사들이 있는데 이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검찰이 이거 수사할 수 있겠어요?
도둑이 예, 셀프 수사하는 거죠.
도둑이 셀프 수사한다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죠.
저는 지금 검찰이 이거 수사해서 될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